안녕하세요. 영상문화팀 조정환입니다. 손소리복지관에서 매달 진행했던 자막영화 상영회를 기억하시나요? 이십 년도에 코로나로 인해 진행하지 못해 많이 안타까웠습니다. 올해 자막영화 상영회가 다시 부활하게 되었습니다. 자막영화가 진행하는 장소는 손소리복지관 오 층 시청각실에서 자막영화가 진행하게 됩니다. 제공되는 자막영화는 청각장애인 관련 영화, 한국 영화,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, 이 셋 중에서 영화를 선정하여 영화 상영회를 진행하게 됩니다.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.